의사면 남친 없겠네요. 바빠서.
의사면 남자친구가 없겠네요. 바빠서.
군인이면 여친 없겠네요. 빡세서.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엄마, 나 나가요.
어, 일찍 들어와.
네. 광식이 일 잘하고 와.
네. 그냥 멋있어. 음. 의사, 의사면 남친이 없겠네요. 바빠서. 남친 의사가 있으면 남친이 없겠네요. 바빠. 의사면 남친 없겠네요. 바빠서. 의사면 남친 없겠네요. 바빠서.
오빠 뭐해?
연습해.
무슨 연습?
배우가 되는 연습. 배우가 되고 싶어.
음, 배우 너희 무슨 배우야?
왜 그래? 우리 오빠 잘한다고.
의사면 남친 없겠네요. 바빠서.
일하면 남친 없겠네. 바빠서.
오빠 멋있어.
아니야, 가자. 일하면 남친이 없겠네요. 바빠서. 일하면 남친이 없겠네요. 바빠서. 일하면 남친 없겠네요. 바빠서.
우리 작업장에서 문화예술 교육을 하는데 이번에는 영화를 하게 되었어요. 여러분이 직접 참여를 해서 만들어 볼 수 있는데 참여를 원하시는 친구들은 국장님한테 꼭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바보.
네.
이 여사님이었군요. 잠시 저와 얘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다녀왔습니다.
형 왔어요.
광식아, 고맙다.
그 구두 박 사장님이 만들어주신 거 맞죠?
형 왔어요.
광식이, 뭐 보고 있었어?
티비 보고 있었어요.
광식이 연기하고 싶어?
네.
열심히 해야 돼, 광식이.
네.
사람 눈 보고 열심히 해야 돼.
네. 네.
광식아, 그럼 형이 연기를 좀 가르쳐 줄게.
네.
알겠지? 할 수 있지?
네.
진짜로 잘할 수 있지?
네.
광식이, 우리 광식이. 광식이 화이팅! 네. 형 들어갈게. 자, 슛 들어갑니다. 일에 일에 일. 레디. 액션.